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십일월, 십이월 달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요 십일월 때 십이월 달에 어, 운세는 높이 들어오지만 또 나가는 삼대의 마지막으로 약간 인간구설이 따라올 수 있고 또 사람들하고 입설레 기설레 또 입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괜히 또 과한 운동이라든지 요 계단이라든지 아니면 빗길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조심하면서 가셔야지, 어, 괜히 넘어졌다가는 내가 몸수로 누워있는 상황이 오고 괜히 넘어졌어도 내 몸수로 굉장히 크게 와닿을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하시면서 움직이셔야 돼요. 어, 그리고 또 사람들하고, 어, 뭐 대화 끝에 또 그냥 술자리에서 괜히 입설레 기설레 고성이 오갈 수도 있고, 어, 또 괜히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, 어, 괜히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운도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건 특히 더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대체적으로 일적으로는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 금전으로는 작은 금전에서 큰 금전까지 이렇게 막힘으로 움직이셨던 분들 큰 금전보다는 작은 금전에서 풀어진다는 소리가 들어있고 또 변화나 변동 움직임수를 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꼭 내가 해야 될 상황이 아니면은 급하게 서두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 십일월, 십이월 달에 운은 높이 들어있지만 괜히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산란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, 어, 매사를 변화나 변동이나 움직임 주는 것보다는 안 주는 게 편안하고 굳이 꼭 움직이셔야 될 것 같으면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, 어, 내가 뭐 금전 투자를 해서 너 크게 벌어본다거나 아니면 내가 작은 금전 갖고 크게 만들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욕심은 금물이고 욕심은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스물아홉 살 병자생분들, 어, 스물아홉 살 병자생분들이 요 십일월 달 운에서는 내가, 어, 이루고자 하고 얻고자 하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어, 하지만 주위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주위의 사람들 말 믿고 내가 움직이고 투자를 하거나 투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주위 사람들 말 듣고서 내가 변화를 주거나, 어, 변동을 줬다가는 내가 아니한만 못하리라 하고 남의 말 안 듣는 입만 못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 기-, 소리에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변화 변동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돼도 될 수 있으면 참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새롭게 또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새롭게 취업을 뭐 하시거나 자격증이라든지 학위라든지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, 요 십일월 달 운에서는 내가 열리는 운이고 내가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운에도 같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조금은 늦어질 수 있는 운세에 들어있기 때문에, 어, 뭐든지 서두르려면 십이월보다는 십일월 달이 더 나한테 편안한 달이기 때문에, 어, 십일월 달에, 어, 미루지 마시고 서둘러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리고 사람들 간에 주위 사람들 말 듣거나 주위 사람들 얘기 들어갖고 내가 손해가 찾아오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 입설레 기설레 조심하시고, 어, 또 변화 변동 움직임수 주는 것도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, 새롭게 시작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일피일 미루지 마시고 빨리 서둘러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어, 금전 투자 투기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이 있어서 인연으로 만나시는 분들, 어, 예쁜 만남 가지시는 분들 괜히 어, 두 분이서 하찮은 농으로 시작해서 하찮은 일로 시작해서 괜히 둘이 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둘이 이렇게 잘 보살펴주고 잘 살펴봐야지 괜히 농 끝에 다툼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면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스물아홉 살 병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힘들기보다는 운에서는 높이 솟아있는 운이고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지만 새롭게만 안 움직이셨으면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입니다. 마흔한 살 갑자생분들. 어, 마흔한 살 갑자생분들이, 어, 뜻하지 않게 십일월, 십이월 달에 내가 문서를 쥐고 움직이시려는 분들, 새롭게 뭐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분들, 어, 문서의 운이 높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문서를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고 움직임수도 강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내 문서를 쥐고 움직이실 수 있고 변화를 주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어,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인연을 만나서 내가 새롭게 가정을 꾸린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하신다든지 또 결혼하신 분들은 자손의 운이 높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새 식구가, 어, 생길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마흔한 살 갑자생분들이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운이 굉장히 강하고 얻고자 하는 운이 강해요. 그래서 주위 사람들로부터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덕을 받을 수 있는 운세고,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주위에 귀인의 운이 들어서 내가 이루고자 하고 얻고자 하는 운에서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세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마흔한 살 갑자생분들은 십일월, 십이월 달에 내가 얻고자 하는 운이고 이룰 수 있는 운이고, 그리고 또 새로운 귀인을 만날 수 있고 인연을 만날 수 있고 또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운에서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어, 하지만 부모님들이 약간 걱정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, 어, 부모님 좀 잘 살펴보시고 또 부모님 몸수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잘 좀 이렇게 둘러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쉰세 살 임자생분들. 어, 쉰세 살 임자생분들이 운이 대체로 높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운이 역할을 못해주고 조금 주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금전수라든지 아니면 인간관계라든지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 내가 사업하시면서 내 뜻대로 되는 일보다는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우리 쉰세 살 임자생분들이 어, 뜻은 높게 가졌으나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관대하나 일이 성사되지 않고 이렇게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은 우리 선생님들하고 잘 상의해서 어, 뭐 산기도라든지 아니면 촛불발원이라든지 기도정진 좀 하고 가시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운에서 열릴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습니다. 어, 생일마다 다 틀리고 생년월일마다 다 틀리겠지만 임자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운은 높이 들어와 있고 내 운에서 이루고자 얻고자 하는 운이 굉장히 강한데 이게 더디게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어느 코에 걸려서 일이 쉽게 쉽사리 안 풀려서 좀 답답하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
어, 이런 분들은 어, 기도 발원을 가고 염불공덕이 들어가야 일에서 풀어지는 운이 나오고 공줄에서 열려준대 소리하고 조상에서 도와준대 소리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십일월, 십이월 달에 뜻하지 않은 귀인이 나타나고 뜻하지 않게 어, 뭐 흔히들 횡재수라고 그러고 요행수라고 그러기도 하지만 금전수운에서는 확 풀어지는 운이에요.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풀어지고 생각지도 않은 귀인의 도움을 입어서 내가 어, 뜻하지 않게 답답했던 코를 풀고 갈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쉰세 살 임자생분들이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내 움직임도 강하지만 주위의 귀인의 도움을 입고 어, 내가 주위의 금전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내 운에서 열려있어서 금전수운도 풀어지는 운이고 귀인의 운도 들어있어서 매사에 풀어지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임자생분들 어, 몸수가 조금 힘들게 가시고 무섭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임자생분들이 건강 조심하시고 어, 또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운세도 있지만 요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어, 몸수가 무겁게 움직이고 괜히 사고수도 보이기 때문에 음주운전이라든지 먼 거리 여행할 때 필요한 움직임, 졸음운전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 몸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빨리 병원에 가서 진맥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다섯 살 경자생분들, 어, 예순다섯 살 경자생분들이 어, 요 십일월, 십이월에는 변화를 주거나 변동을 주거나 움직임수를 주는 것보다는 안 주는 게 편안하고 새롭게 문서를 잡고 가면 괜히 근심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문서의 이동이나 변화를 주면서 조금 답답한 운세에 들어있지만 문서를 잡고 가는 일에는 조금 바람이 일어날 수 있어요. 하지만 새롭게 뭐 금전이 막혔던 금전에서 풀어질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고, 어, 그동안 내가 뭐 투자를 했던가 투기를 했던가 아니면 어디에 어, 내가 묶어놨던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게 호전세로 움직이실 수 있고 나한테 득이 돼서 움직이실 수 있는 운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고 생각지도 않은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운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. 하지만 내가 뭐 투자를 하거나 내가 뭐 문서를 잡거나 이러는 건 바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은 피해 주시고 답답했던 운에서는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답답한 게 풀어지면서 새롭게 시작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은 덮어두시고 좀 늦춰주셨으면 좋겠어요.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새롭게 뭐 시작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문서의 이동, 내가 새롭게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운은 없지만 문서의 변화를 주거나 내놓은 문서가 빨리 팔리거나 아니면 빨리 가게가 나가거나 아니면 변동을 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, 그동안은 문서의 이동이 없어도 문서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순다섯 살 경자생분들은 십일월, 십이월 달에 어, 내가 뜻하지 않게 답답했던 일이 풀어지는 운이고 뜻하지 않게 어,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는 운세에 들어있기 때문에 해결되는 수, 답답한 속을 좀 풀어줄 수 있고 뭐 목마를 때 물 마실 수 있는 이런 어, 갈증 해소되는 운세이기 때문에 어, 내가 금전수 막힘에서 풀어질 수 있고 또 힘들었던 운도 풀어지는 운이고 내가 답답한 관세에서 좀 풀어지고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우리 예순다섯 살 경자생분들이 십일월, 십이월 달에 금전수도 풀어지고 모든 게 풀어지지만 욕심은 금물이고 새롭게 투자 투기, 문서 잡는 거 이런 것만 조금 피해주세요. 일흔일곱 살 무자생분들 어, 일흔일곱 살 무자생분들이 요 십일월, 십이월 달에 몸조심 좀 많이 나와요. 어, 왜냐하면 어, 내가 성주운이 들면서 몸성주로 치면서 나가는 삼재에 어, 괜히 내가 몸으로 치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어, 뭐 길을 가더라도 조심하셔야 되고 어, 또 운동을 하셔도 조심하셔야 되고 하찮게 괜히 몸수가 안 좋아도 내가 자리 보존할 수 있는 운세가 같이 찾아오기 때문에 건강 조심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흔일곱 살 무자생분들이 자손으로 힘든 것도 좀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어요. 어, 힘들었던 거, 금전수로 막힘했던 거 이런 것도 조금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고 어, 주위에서 인간, 구설로 좀 시끄러웠던 거, 주위의 사람 때문에 아니면 가족 때문에 조금 답답했던 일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답답한 일 속에 웃음이 튄다 그래요. 그래서 내가 그동안은 조금 힘들고 답답했던 일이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해결이 되는 수고 풀어지는 운이고 자손의 근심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내가 웃을 수 있는 운도 들어오지만 내 건강운에서는 힘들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움직이면서 이루고자 하고 얻고자 하는 운은 굉장히 강하지만 너무 욕심을 냈다가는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고 화를 부를 수 있고 어, 또 사람으로 인해서 하찮게 생각했던 것도 구설이 따라올 수 있고 농으로 던진 말이 나한테 화살이 돼서 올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이런 걸 조심하시고 처세술 좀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덕도 보지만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내가 조심해야지 남이 조심해 갖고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내가 요 십일월, 십이월 달에는 조금 조심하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